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를 드리는 갈릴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어떤 말씀을 전달해야 할지 고민하고 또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계속해서 기도했는데 주님께서 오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머리에 스친 키워드가 세 개가 있었는데 바로 기도와 중보기도 그리고 승리, 이 세 개의 단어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본문 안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고 우리가 어떠한 삶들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출애굽기 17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벗어나 새로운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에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 가운데 방해꾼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아말렉 족속이죠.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한 때를 기다렸다가 공격하려 하며 가나안 여정을 가로막고 적대적인 관계를 맺게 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니 15장 말미 부분에서는 물 먹고 싶은데 물맛이 써서 못 먹는다고 아우성을 치고, 또 16장에서는 고된 이동 생활에 지쳐서 차라리 애굽에서 가마 옆에서 편히 고기를 먹었었던 때가 나았다. 그때가 그립다. 또 그러면서 또 모세를 원망하고 자신들이 그를 따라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을 후회하고 있고, 또 17장에 들어서는 자신들이 목이 말라서 죽겠다고 모세에게 막 이야기하고 있죠. 그들이 얼마나 예민하고 분노에 차 있었으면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좀 있으면 저들이 저에게 돌을 던질 것 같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으니 얼마나 백성들이 소란스러웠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었거든요. 15장 후반부에 마라라고 하는 그 쓴맛이 나는 물을 단맛이 나도록 바뀌게 하셔서 물을 마실 수 있게 하셨고, 16장에서는 굶주리고 고단 생활을 하고 있는 가운데 모세에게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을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그들이 굶지 않도록 하셨고, 또 17장에서는 모세에게 명하사 반석에서 물이 나오도록 하셔서 물을 마시게 하셨거든요. 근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깨달음이 있기는커녕 오히려 더 미련해진 모습을 보이기만 합니다. 아직까지도 이 미련한 모습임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오늘 읽은 본문의 직전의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7절 말씀인데요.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이 얼마나 교만하고 어이없는 생각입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자신의 상황 속에만 갇혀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못 보고 다투기만 하고, 혹은 여호와를 시험하는 말, 곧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 안 계신가에 대해서 수군거리고 있고 말이죠. 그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도움을 주셨다는 것은 까마득히 잊어버린 채 말입니다. 인간적으로만 본다면 사람 심리가 딱 그렇죠. 좋았던 기억이 99%를 차지한다고 하더라도 1%의 힘든 상황이나 슬픔이나 좌절 혹은 분노 등의 기억이 있다고 한다면 좋았던 그 기억은, 좋았던 그 99%의 기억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부정적인 기억이 자신의 안을 꿰차게 되는 게 말이죠. 이렇게 소란스럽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우성으로 인해 진전이 안 되었을 때에 그때에 바로 아말렉군이 이스라엘을 치러 온 것입니다. 얼마나 막막한 상황이었을까요? 백성들은 말을 안 듣지. 그 틈을 타고 아말렉 적군은 쳐들어오지. 지도자로서의 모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부분은 없다고 판단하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 꼭대기로 가겠다는 결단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너는 전쟁에 나갈 백성을 택하여 나가라고, 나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 꼭대기에 서겠다고 말한 것이죠. 이 말은 즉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기도해야 해. 하나님께 구해야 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서 능히 행하실 것이며 난 그분께 기도해야 해. 이 말과 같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모세는 산 꼭대기로 아론과 훌과 함께 올라가죠. 전쟁은 진행 중에 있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을 보게 되는데 모세가 손을 들 때에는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릴 때에는 아말렉이 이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전쟁을 승리로 마치려면 모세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팔을 계속 위를 향하여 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모세가 체력이 넘치는 청년도 아니고 연속적으로 팔을 들기에는 노인인 모세에게는 무리였죠. 그때에 아론과 훌이 양옆에서 손을 붙들어주며 모세가 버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것이 곧 공동체로서의 협력이죠. 해지기까지 팔을 내리지 않고 손을 올리니 마침내 여호수아 군대, 즉 이스라엘의 아말렉군을 무찌르고 승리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곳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부릅니다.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내용들 가운데 우리에게는 어떤 것을 적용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네 인생은 이 땅에서 잠시 있지만 그 끝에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며 살아가고 있죠. 우리가 가야 할 그곳을 바라보며 우리는 주님을 바라고 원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계속해서 그 여정을 지금도 걸어가고 있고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고된 상황이 있었던 것과 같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따를 때도 있죠. 그럴 때에 신앙생활을 하는 교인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하나는 낭망하고 좌절에 빠지는, 그래서 주님을 찾지 못하는 그룹. 또 하나는 그렇기에 고난이 있기 때문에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그룹이 존재합니다. 바라건대 여기 모인 갈릴리 가족 여러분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찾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또 꼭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또 지쳐있는 모세를 아론과 훌이 도와줬던 것처럼 내 옆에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있을 때에, 형제 자매들이 있을 때에 도와줘야 합니다. 그들이 협력하는 공동체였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서 몸된 공동체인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중보이고 협력입니다. 아까 초반부에 99%의 좋은 기억이 있는데 1%의 부정적인 상황이 닥쳐온다면 그 1%가 99%를 잡아먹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건 신앙생활 가운데 있어서도 굉장히 주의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나안 땅인 주님의 나라를 열망하면서 살아갈 때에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영적 전쟁을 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99%의 좋은 신앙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탄은 디테일한 한 부분을 파고들며 1%를 틈타서 영적 전쟁에서 굴복시키려 하기 때문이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약했을 때에 아말렉 족속이 쳐들어왔던 것처럼 말이죠. 이때에 우리는 분별하여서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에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손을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겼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영적 전쟁 가운데 내가 아닌 하나님께 무릎과 기도로 나아가며 손을 들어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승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붙들어야지 우리가 마침내는 주님의 나라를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뿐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찬양 중에서도 이런 찬양이 있죠. 모든 상황 속에서라는 찬양을 여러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이 가사말을 천천히 묵상하기 원하는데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의 가운데 있을 때에든지 항상 주님만을 바라며 주님만을 붙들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갈릴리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만을 바라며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후회나 염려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악한 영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도 나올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침내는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함께 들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